오늘 제목이 공시가 1억 이하 주택 취득세 중과 때릴 수도 있답니다. 납니다. 네. 자, 네, 반갑습니다. 정기철님 반갑습니다. 자, 소주성 설계한 KDI 원장 절반 성공했지만 최저임금 근로시간엔 부작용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소주성이란 게 현 정부 들어서 가지고 소득 주도 성장의 정책의 설계자로 꼽히는 홍장표 한국개발연구원 원장은 13일 소주성으로 인해 최저임금, 근로시간 단축과 관련한 부작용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네, 부산님 반갑습니다. 잡식님 반갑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국정감사, 이제 국회 정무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이 소주성은 완전히 잘못된 설계라는 윤주경 국민의힘 의원의 지적에 나름대로 긍정적인 성과도 거뒀다고 생각한다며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이 소득 주도 성장에 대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절반은 성공, 절반은 성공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소득을 늘리면은 자연스럽게 경제가 발전한다, 이 논리예요. 수많은 경제학자들이 이게 말도 안 되는 이 정책이다라고 반대를 했었고요. 2017년 6,470원이던 시간당 최저임금을 2018년 7,530원, 16% 인상했고요. 그리고 지금 2021년이 8,720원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그리고 내년이 아마 9,130원인가 그럴 겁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소득을 높이면서, 평균 소득을 높이면서 경제를 성장시키겠다라는 정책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맞진 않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대부분의 우리가 직장인들이면 다 아실 거예요. 직장인들은 기본급이 있고요, 상여금이 있습니다. 있고 상여금이 있어요. 최저임금에는 상여금이 포함이 안 되죠. 예, 기존에 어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최저임금이라는 건요, 어떤 과거에 우리가 한창 그 성장 고도의 시기 때는 홀수달, 짝수달 이렇게 상여금을 짝수달은 상여금을 받고요, 홀수달은 기본급만 받았습니다. 자, 홀수달은 기본급만 받고 짝수달은 기본급 플러스 상여금 이렇게 받고요. 현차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상여금이라는 비중이 뭐 연간 뭐 800% 또는 1000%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의 근로의식을 고취시킨다. 그러니까 기본급은 작게 하고 상여금은 높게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성과금 비율은 기본급에 따라서 연동이 되기 때문에 통상임금도 기본급 따라 연동이 되죠. 그래서 이 상여금을 따로따로 격월로 주면서 이게 기본급화 되는 것을 결국 막혀있던 거죠. 예, 막혀있던 건데 이 최저임금이 높아지니까는 대기업 근로자라 할지라도 이 최저 임금에 걸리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수많은 대기업들이 상여금을 엠빵하기 시작했고요. 또는 마찬가지예요. 하도급 관계네. 하도급도 마찬가지로 상여금을 그렇게 주다가 최저시급이 높아지니까는 이 상여금을 월 분할을 계속하면서 결국은 받는 월급은 똑같은 겁니다. 네, 이게 바로 소득주도 성장의 대표적인 실패의 예인 거죠. 네, 최저임금 올리라고 했더니 결국은 누가 올라갔냐? 정말 올라가긴 올라갔습니다. 네, 편의점 알바들. 네, 편의점 알바들 같은 경우는 편의점 점주보다 더 많이 받아간다 하잖아요. 근데 어떤 특정 계층은 많이 받아간다 하지만은, 근데 특정 이런 관리자급들 있잖아요. 아니면은 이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손해를 보고 또는 알바생보다 더 적게 받아가는 그런 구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편의점 사장 때려치고 편의점 알바로 들어간다, 이런 말이 있을까요? 네, 그래서 현재 정권의 이 소득주도 성장은 약간 좀 실패적인 케이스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부동산 같은 이런 경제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이 실물 자산이, 안전자산이 부동산으로 흘러 들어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서두에 이런 뉴스로 제가 이렇게 그래도 인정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인정했다는 게 대단하죠. 네, 그래서 이거를 서두에 제가 준비한 뉴스이고요. 준비한 이유이고, 집값 되돌려라, 되돌려라, 네, 되돌려라 하면은 뭔가 김현정의 그 자 돌려라, 그 노래가 생각이 나죠. 영끌에 몰려 절망, 무주택자들 분노에 촛불 들었다라고 하는데, 무주택자가 과연 촛불 든 건가요? 정확하게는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무주택자들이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규탄하기 위해 거리로 나섰다고 합니다. 집 걱정이 없는 세상 연대와 집값 정상화 시민행동 등 시민단체, 그러니까 이게 무주택자가 아니고 시민단체죠. 네, 말을 똑바로 해야지. 민노총이랍니다. 한국청년연대, 정의당, 예? 진보당 68개 단체로 구성된 무주택자 공동행동. 어떻게 이 사람들이 무주택자입니까? 예? 집 있는 사람 많을 건데요. 특히 민노총, 이분들 연봉 1억 이상 받아가는 분도 꽤 되실 건데, 네, 근데 이렇게 무주택자가 맞는지 제가 자질부터 검증을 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뭐 이걸 다 떠나가지고요. 이런 분들은 공동행동은 성남 대장동 개발로 1조 원 이상의 개발 이익이 발생했지만 소수가 수천억 원의 개발 이익을 나누는 등 한국 사회 기득권은 부동산 문제에 복잡하게 얽혀있다라고 하며 부동산으로 인해 자산 계급 불평등이 심해지고 있다고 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 보유세 강화, 비농업인 농지 소유 금지, 공공임대주택 확대, 임대사업자 특혜 폐지, 재벌의 부동산 소유 제한 등 5대 요구안을 제시했다고 하는데, 임대사업자 특혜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 이미 소멸했죠. 소멸했고, 공공임대주택 확대요? 나라를 더 가난하게 만들겠다는 거죠. 그리고 비농업인 농지 소유 금지요? 이건 원래도 금지를 했습니다. 하지만 예외적인 사항을 둔 거죠. 뭐 주말 농장이나 자기가 본인이 경작을 위해서 한다는 거는요. 원래는요, 경자 유전이라 해가지고 농사를 지을 사람만 농지를 소유해라. 이게 법입니다. 법. 근데 예외적인 사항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학교 또는 뭐 어업 뭐 이런 것, 이런 예외적인 사유에서 또 실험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런 예외적인 케이스에만 농지를 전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농지에 또는 집을 지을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런 것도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건데 뭐 비농업의 농지 소유 금지를 합니까? 네. 말도 안 되는 케이스죠. 자, 이런 분들이 지금 현재 기득권이에요. 예, 기득권입니다. 뭐 그렇게 불평불만 합니까? 예, 광화문 광장 다 본인들이 다 차지해놓고 뭐 그렇게 무주택자인 척 이렇게 코스프레를 하는지 참 의문입니다. 본인들이 내세운 그 정책 때문에 이미 부동산 가격이 대폭등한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계약갱신 청구권 같은 임대차 2법 있잖아요. 그게 그것만 아니었으면요, 부동산 시장은요 진정되었을 거예요. 네, 진정되었을 겁니다. 작년에 그 임대차 보호법 나오기 전에요, 임대차 2법이 나오기 전에 약간 소강 상태였어요. 물론 지방 같은 게 폭등이었지만요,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다고요. 근데 그게 갑자기 나오더만 집값이 전세값에 밀려서 올라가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대치은마 보세요. 계약갱신 청구권 쓴다고 하니까 다 내보내는 거 보십시오. 그게 바로 재건축의 2년 보유, 2년 거주요건 그것까지 한다고 하니까 난리가 났었죠. 결국 그거 재건축 2년 거주요건요, 잘 폐지가 되었습니다. 잘 폐지가 됐어요. 그런가 하면요, 대한민국 부동산 난리가 납니다. 그냥 시장 경제체제에 내버려두면 되는데 왜 이런 사람들이 광화문 광장에 나서가지고 자꾸 촛불 집회하는지. 이게 한번 재미 들렸죠. 촛불 들어가지고 네, 정권 한번 바꾸지 않았습니까? 네, 정권 한번 바꾸지 않았습니까? 지금 감옥에 있는 최땡땡 분께서는 <laughs> 네, 자기를 특검을 했던 그 박땡땡 그분에게 원망의 눈초리를 지금 보냈다고 합니다. 네, 내가 뭘 그래 잘못했는데, 어? 뭘 그래 잘못했는데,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잘못한 점도 뭐 있겠죠. 그게 근데 정권이 바뀔 그 정도 잘못인지 참 의문입니다. 의문입니다. 네, 잠깐 목이 좀 타네요. 자, 그래서 내년도 저는 선거가 상당히 궁금해요. 오늘 제주도에서 그 홍준표, 그 다음에 유승민, 그리고 <clears throat> 홍준표, 유승민, 윤석열 이렇게 세 명, 세 분이서 그 원희룡까지 네 분이서 이 대선 토론을 했습니다. 토론을 했는데 주된 요지가 그 뭐 경제 관점도 있고요. 또는 뭐 제주도에 대해서 어떤 발전을 향후 이렇게 후보들께서 공약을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참으로 제가 그런 걸 들을 때마다 아, 이게 바로 올바른 경제 사고방식인데 우리는 그동안 어떤 경제 사고방식으로 대한민국을 살아왔는가라는 의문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가 국민의힘당을 무조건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지지하는 게 아니고 경제적인 관점에서 그들의 논리는요, 정상적인 사고방식과 같다는 말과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그러면서 이게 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분들이 경제적으로 서로의 공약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걸 보니까 아, 그래도 앞으로 대한민국 빛이 있다, 아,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제 말과 전혀 제 말과 정반대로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징벌적 과세로 90% 양도세를 때린다. <laughs> 공시가의 한 10%로 보유세 때린다. 뭐 이렇게 해야지만 집값이 정상화된다. 이렇게 하시죠. 그런데 그렇게 되잖아요. 대한민국 전세가 아마 없어지지 않을까요? 다 월세로 돌아가고요. 월세가 천문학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본인들이 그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네, 2017년도에 촛불로 일어선 거 자기네들 선택했어요. 결국은 선택해가지고 정권 뒤엎고요. 수많은 사람 깜빵 보내고 역대 대통령 2명이나 깜빵 갔습니다. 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네, 어디까지 그 보복을 합니까? 네, 참 진짜 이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요. 뭐 홍준표가 되든 윤석열이 되든, 네, 둘 다 검찰 출신이에요. 네, 만약에 둘 중에 한 명 되잖아요. 그냥 2022년 한 해는요, 그냥 피해 칼바람이 부는 겁니다. 다 깜빵 놓고, 네, 감옥 보내고 특검하고 하다가 23년 끝난다고요. 22년 끝난다고요. 아니, 경제 정상화를 해도 5년이라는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네. 그리고